자, 오늘은 어떤 컬러를 할 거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, 케이티 컬러를 할 거예요. 요 컬러인데요. 아주 예쁘죠? 요 네 가지 컬러를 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해볼게요. 어, 요렇게 위에 있는 두 가지 컬러를 메인으로 할 거고요. 그리고 어, 요쪽에 있는 아래에 있는 두 가지를 애교살로 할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어떤 컬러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저도 오늘 이걸 처음 해보는 거라 어떤 느낌이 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해요. 우선 요거랑 요거 두 개를 컬러를 한번 해볼게요. 고객님께 한번 해봤더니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컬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은은하면서 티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여서 어, 자연스럽게 하는 거 원하시는 분들이 하면 딱 좋은 그런 컬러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너무 예쁘죠? 아래는 요 컬러를 할게요. 해서 이렇게 은은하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이고요. 요 위에다가 요 컬러를 한번 살짝 찍어서요. 이렇게